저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보내셨어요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구월까지는 예수님의 희생을 본받아서 이웃을 섬기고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이웃과 함께 나눠야 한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시월 달, 시월에는 복음을 위해 어디, 어디든지 달려갈 수 있는 전도의 용사가 되라라는 주제를 가지고 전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즐겨보는 예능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즐겨보는 예능이 있어요? 없어요? 에, 아, 우리 친구들은 역시 공부밖에 모르기 때문에 티비와 담을, 아, 유튜브를 보나? 에, 전도사님이 좋아하던 예능은 지금 뭐 많이 이제 지금은 짤방 그리고 이제 유튜브에서만 볼 수 있는데 무한도전을 상당히 좋아했어요. 그리고 일박 이일도 옛날에 일기 멤버들이 <laughs> 하던 예, 일박 이일을 좋아했어요. 옛날에 까나리 먹던 예, 그런 음, 일박 이일을 좋아했습니다. 이 예능 프로그램을 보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꼭 특별한 미션을 한 가지 수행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미션의 성공 여부에 따라서 성공하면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하는 이런 특별한 아이템이나 선물을 제공받고 미션에 실패하면 그에 해당되는 벌칙을 받게 되어 있죠. 가끔은 우리 시청자들이 보는 입장에서 봐도 너무나 황당한 미션들이 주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 출연진들도 말도 안 되는 미션이라면서 제작진과 함께 이렇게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타협을 요구하기도 하죠. 그래도 결국에는 어떻게 하죠? 미션을 수행한다라는 거예요. 예능에 출연한 연예인들이 아무리 황당한 미션이라 해도 어, 반드시 수행하는, 이 미션을 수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모든 미션들은 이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이 제작진들이 사전에 철저하게 기획한 미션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이 미션이라는 단어는 주어진 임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말로 하면 사명이라고 말할 수 있죠. 예능의 목적이 뭐예요? 예능의 목적. 예능의 목적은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재미를 주는 게 예능의 목적이죠. 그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제작진들은 이 방송 한 편을 만들 때마다 엄청나게 많은 고민을 하면서 이 미션을 준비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동기 전도사님 중에 엠비씨 피디였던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그분하고 대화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 이 프로그램 하나 준비하는데 일주일이고 이주일이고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그것을 미리 시행해보고 실험해보고 제작진들이 먼저 그 미션을 수행해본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미션이 단순히 출연진들을 곤란하게 만들고 힘들게 하려고 기획된 것이 아니라 더 재미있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 기획된다, 기획하는 거라는 거죠. 실제로 미션이 어렵거나 황당할수록 예측하지 못하는 무엇이 생기죠? 돌발 상황들이 생겨서 어, 이렇게 만들어진 이 웃음 포인트는 이 예능을 보는 하나의 어, 재미이죠. 이러한 사실을 예능에 출연한 연예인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미션이 주어지든지 최선을 다해서 수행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도 이 주어진 임무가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당연히 알고 있겠죠. 왜요? 우리는 귀에 딱지가 붙도록 이 미션에 대해서 많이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믿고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신 미션이 소개되고 있어요. 그 미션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들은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이었습니다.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보면서 놀란 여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라는 말을 제자들에게 전하라고 여인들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곧바로 제자들을 찾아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고 유다를 제외한 열한 명의 제자들은 모두 갈릴리로 갔어요. 그리고 갈릴리에서 그 갈릴리에 있는 이 한 산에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경배 드렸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것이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받은 미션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으로 세우시고 모든 민족에게 가서 가서 예수님의 제자로 세우라는 미션을 주셨습니다. 우리 디도서 일 장 삼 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이 전도는 뭐라고 하고 있죠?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명하신 대로 누구에게? 내게 맡기신 것이라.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를 세우는 방법도 친히 가르쳐 주셨어요. 첫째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무엇을 주라고 했죠? 세례를 주라고 했습니다. 세례는 물로 물에 이렇게 들어갔다 나오는 침례, 침례의 방식이 있고요. 우리 장로교에서 흔히 사용하는 이 물을 뿌리는, 그리고 물을 이제 머리에 살짝 흘리는 이 약식 세례가 있습니다. 이 세례로 예수님 안에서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동시에 예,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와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과 그래서 새 생명을 얻었음을 의미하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지금까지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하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보고 듣고 배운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제자들과 모든 것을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손수 본인이 본이 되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런 것처럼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에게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삶의 방식을 따르도록 가르치고 훈련시킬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명령을 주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의 약속을 주셨어요. 이 임마누엘은 히브리어인데요. 임, 함께, 마누, 우리와, 엘, 하나님. 그러니까 뭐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게 약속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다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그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해 주신 겁니다. 이 약속은 제자들이 미션을 수행함에 있어서 이 필요한 능력이 누구에게서 나오는 것임을 항상 생각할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능력은 나에게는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 능력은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자로서 미션을 온전히 수행하기 위해서는 날마다 누구를 의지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구원하시는 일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세요.
예수님 혼자서도 당연히 세계 만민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 한마디만 하시면 구원할 수 있어요. 그죠? 천지를 창조하신 분께서 말 한마디로 여러분들 구원 못 하실까요? 하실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 혼자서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나는 너와 함께하고 싶다. 너와 함께 이 미션을 수행하고 싶다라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 이스라엘에서부터 전파되기 시작한 이 복음이 전 세계로 전파되어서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기까지는 예수님이 주신 이 미션에 자기의 삶을 드리는 제자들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것 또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죽음으로 복음의 씨앗을 뿌렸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 우리나라에 어떻게 복음이 들어왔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제가 이 이야기 짧게 한번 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나라에 복음이 전해지게 된 계기는 전 세계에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놀라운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선교사보다 복음이 먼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교사가 먼저 들어온 것이 아니라 이 성경책이 선교사보다 먼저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이런 나라는 전 세계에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에 한국의 최초 선교사인 토마스 선교사님이 상선인 이 제네럴 셔먼호를 타고 대동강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이 배가 조선 땅에 도착을 하자마자 죽음에 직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당시에 셔먼호 선장이 이 한국, 그러니까 조선 군인을 억압을 하게 되는 사건이 벌어져요. 그리고 통상을 요구합니다. 이 통상이라는 것은 나라와 나라들 사이에서 이제 서로 물건을 사고 팔 수 있는 이 교류를 하자라는 거거든요. 이게 통상인데 통상을 요구합니다. 근데 이제 거절하게 되죠. 그러니까 총과 포를 가지고 이 조선 군인들을 향해서 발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쟁 비슷하게 이제 싸움이 난 거죠. 그랬더니 어떻게 되죠? 이 조선의 군대가 이 셔먼호를 아주 박살을 내게 돼요. 그래서 다 죽습니다. 다 죽게 되는데 어, 이 토마스 선교사가, 이분은 선교사의 신분으로 이 상선을 타고 들어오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 선교사가 이 작은 성경책이 들어있는 이 작은 보따리를 박춘권이라는 이 졸병에게, 그러니까 그때는 포졸이죠. 이 포졸에게 전달해 줍니다. 건네주죠.
그리고 어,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그 자리에서 순교를 하게 돼요. 그리고 천팔백구십구 년 토마스 선교사가 조선 땅에서 순교한 지 삼십삼 년이 지난 이때 마페 선교사라는 분이 어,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마페 선교사님 앞에서 한 남자가 이런 간증을 하게 돼요. 목사님, 저는 이제 더 이상 이대로는 못 살겠습니다. 제가 토마스 선교사를 죽인 박춘권입니다. 그때 그가 죽어가면서 제게 주었던 작은 보따리가 있는데 그것은 성경책이었습니다. 그것을 읽고 제 마음이 찔려서 이렇게 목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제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 당시 토마스 선교사가 마지막으로 건넸던 그 한 권의 성경이 한 영혼을 살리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모르던 조선 땅에 복음이 들어오게 되었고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은 모든 제자들에게 주어진 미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라면 우리도 이 미션에 동참해야 하는 것이죠. 처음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야기했던 예능 프로그램의 미션에는 성공도 있고 실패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패하면 그에 해당하는 벌칙을 받게 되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미션에는, 그러니까 전도에는 실패가 없다라는 거예요. 나의 전도를 통해서 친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안 믿는 것과는 상관이 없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미션은 시도하는 것만으로도 이미 성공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아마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친구에게 예수님의, 예수님을 전한다라는 것이 어렵게만 생각이 되고 내가 잘 말할 수 있을까? 혹시 친구가 싫어하지는 않을까? 걱정되고 두려운 마음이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마음이 들 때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떠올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요즘 떠오르는 샛별 채이가 있잖아요. 채이는 뭐 한 주에 한 명씩 데리고 옵니다. 어. <laughs> 오늘은 명절이라 지금 친구들이 안 왔지만, 예, 뭐 어떻게 꼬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 제가 깊게 대화는 안 해봤지만 한 주에 한 명씩 데리고 와요. 예, 지금 전, 전도상은 이미 따놓은 당상이 혼자 지금 전도 다 하고 있어요. 어, 다른 친구들은 그냥 알아서 들어오셨는데, 어, 지금 전도하는 친구, 여러분들도 전도하고 있죠? 그냥 눈에 가시적으로 보이지만 않는 거죠? 복음 전하고 있죠? 네, 알겠습니다. 있는 걸로 저는 알아듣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 예수님께서 힘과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꼭 이 자리에 친구를 데려다 놔야 전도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것, 내가 먼저 말하는 것, 이 자체가 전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밭에 씨를 뿌리는 거고 물을 주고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거는 누가 하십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선하신 때에 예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냥 말을 전, 예수님을 전했는데 이 사람들이 반응이 좋지 않다고 해서 거부한다고 해서 여러분 실망하지 마세요. 그 끝의 열매는 하나님이 맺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이 맺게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은 단지 뭐 하면 된다? 씨를 뿌리면 된다는 거예요. 열심히 뿌리세요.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할머니에게, 할아버지에게, 친구들에게, 이웃들에게 전하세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이스라엘이 망할 때 항상 선지자들은 망하는 것을 알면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그 백성 안에 남은 자를 남겨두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듣든지 아니 듣든지 우리는 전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심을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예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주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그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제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은, 그러면 여러분들이 짧네요. 전도다. 이거 바뀐 것 같은데. <laughs> 그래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미션은 믿으십니까? 다음 주에 전도합니까? 안 합니까? 왜 여기만 오면 이렇게 안 들리지? 내 귀가 이상한가? 전도하실 거죠? 아멘.